안녕하세요. 하이닥-네이버 지식인 정형외과 상담의 이재만입니다. 현재 증세를 보면 무릎을 구부렸다 펴기가 힘들고 앉아서 생활하기가 힘든 상황인데요. 방사선 사진상 퇴행성 변화도 약간 보입니다. 아마도 전방십자인대 손상이 반복적으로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후에 조금씩 퇴행성 변화를 보이면서 반월판 연골 및 관절 연골 등의 손상이 진행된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어, 현재 엠알아이가 필요한 상태로 보이는데요. 우선 정확한 진단을 하고 어, 관절을 살리는 치료 및 필요시에는 인대 복원 수술 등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아, 무릎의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들을 무릎 주위의 해부학적 구조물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구조물들을 통해서 본 어, 무릎의 통증의 원인은 일단 어, 무릎 안쪽에 전방, 후방 십자인대의 손상, 그 다음에 어, 내측 측부인대와 또 외측에 있는 측부인대, 이런 것들의 손상에 의해서 통증이 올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어, 무릎의 어, 무게를 전달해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 반월판 연골, 내측 반월판 연골과 외측에 있는 반월판 연골의 손상으로 인해 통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무릎의, 어, 여, 무릎 자체의 연골의 어, 퇴행성 변화가 오면 무릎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겠습니다. 아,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